안녕하세요, 고랑입니다. FM 초보자를 위한 3분 포지션 완전 정복, 오늘 알아볼 포지션은 와이드 타겟맨입니다. 와이드 타겟맨은 말 그대로 측면에서 타겟맨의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중앙 수비수들에 비해 대부분의 풀백들이 상대적으로 신장이 작고 몸싸움이 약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와이드 타겟맨을 사용할 경우 효과적으로 측면을 통한 롱볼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16-17 시즌 유벤투스의 알레그리 감독은 만주키치를 4-2-3-1에서 왼쪽 윙어로 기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만주키치는 자신의 장점인 강력한 피지컬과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팀의 풀백들을 박살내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와이드 타겟맨은 단순히 공중볼만을 따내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여러가지 임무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공격 상황에서 타겟맨처럼 볼을 지키면서 침투해 들어오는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윙어처럼 전방의 공격수들에게 크로스를 시도하기도 하며 반대편 측면에서 들어오는 크로스를 받기 위해 페널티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서 스트라이커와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와이드 타겟맨은 지원과 공격 두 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데요. 두 가지 임무 모두 상대의 풀백을 신체적으로 압도하면서 팀의 공격 템포를 조절해주는 것은 비슷합니다. 다만 지원 임무의 경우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침투에 들어가는 동료들에게 찬스를 만들어주는 경향이 강하며, 공격 임무의 경우에는 더 적극적으로 전진에 들어가면서 상대의 수비진에 부담을 가하고 득점 찬스에 기여하곤 합니다. 상대의 수비진을 신체적으로 압도해야 하기 때문에 높은 몸싸움과 점프 능력 등이 필요한데요. 침투에 들어가는 동료들과의 효과적인 연계 플레이를 위해 패스와 팀워크, 판단력 등도 높을수록 좋습니다. 또한 off the ball과 예측력, 헤딩 등은 와이드 타겟맨이 더 효율적으로 자리를 잡고 공중볼을 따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FM 내에서 이러한 와이드 타겟맨의 역할이 어울리는 선수들을 찾아보면 가장 먼저 앞서 언급한 바 있던 유벤투스의 마리오 만주키치가 있는데요. 와이드 타겟맨의 역할뿐만 아니라 전방에서 공격수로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몸싸움과 점프 능력, 190cm에 달하는 신장은 공중볼 다툼과 볼을 지키는 상황에서 굉장한 이점이 될 수 있는데요. 패스도 준수한 편이고 예측력과 팀워크, 판단력 등이 모두 수준급이기 때문에 팀원들과의 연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능력치들이 모두 상당히 높기 때문에 헌신적인 팀플레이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다음으로는 아스널의 데니 웰백이 있습니다. 사실 실축에서는 아쉬운 골 결정력 때문에 다소 애매모호한 선수로 분류되고는 하는데요. 신체적인 능력은 준수한 편이고 공격진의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러한 장점은 FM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특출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신체적인 능력은 모든 면에서 준수한 편이고 패스 능력이나 팀워크, 판단력, 예측력 등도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 와이드 타겟맨의 자리에서 준수하게 활약할 수 있습니다. 공격수의 역할까지 소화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이외에도 예전부터 FM의 꿀선수 중 하나로 불렸던 리버의 루카스 프라토, 웨스트햄으로 새롭게 팀을 옮긴 야르몰렌코, 아틀레티코에서 활약하고 있는 비톨로 등이 와이드 타겟맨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와이드 타겟맨은 상대 수비수들의 압박을 견디고 볼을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볼을 가지고 있는 동안 침투에 들어가는 역할들과 잘 어울리는데요. 공격적인 윙백을 활용할 경우 와이드 타겟맨이 버텨주는 동안 측면으로 파고들어 상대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격적인 중앙 미드필더들을 와이드 타겟맨의 근처에 배치할 경우에도 역시 와이드 타겟맨이 볼을 지켜주는 동안 이들이 페널티 박스로 침투하는 시간을 벌 수 있는데요. 와이드 타겟맨의 반대편 측면에 윙어를 배치할 경우에는 윙어가 시도하는 크로스를 전방의 공격수와 와이드 타겟맨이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와이드 타겟맨에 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라움도이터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